오. 어머머머.
뭔가 있긴 한가 봐요.
다 고민하시는 표정이에요, 거의.
그러니까 어, 호기심 가득한 표정이신데요?
왜일까? 어, 왜일까? 과연? 어떻게?
출출할 때면 어김없이 생각나는 오천만의 국민 음식 만두.
색깔이 약간 틀린데요?
아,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널러붙어 속 터진 일은 다반사요.
저렇죠.
간장에 퐁당 터진 속 빠지는 건 예삿일.
벌써 터졌네요.
어이없죠? 저렇게 알맹이가 쏙 빠져서 간장에 빠지면.
게다가 국물에 몸 담근 만두 퍼지는 건 자연스럽기까지 한데, 가지각색 이렇게 많은 만두 중에 터지지 않는 만두는 진정 없다는 말인가. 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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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그런데 그때 유일한 생존 만두 발견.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오호호 안 터졌다 만세! 터지지 않는 이 만두를 만든 주인공은 문전성시 제대로 이루고 있는 이곳에 있다. 통통한 모양과 고소한 냄새로 유혹하는 만두에 발목 잡힌 사람들. 먹고 먹고 또 먹고 만두 삼매경에 빠져있을 무렵 허공을 가르는 만두피 포착. 무술 액션 뺨치는 만두 액션 보여주는 수상한 두
뭐 하시는 거예요?
야, 던져도 안 터져요?
사람.
이야. 아니,
스피드는 기본이요, 정확성은 서비스. 척하면 척, 손발 딱딱 맞는 이 터지지 않는 만두 빚기의 주인공은 바로 삼촌과 조카.
만두 일 인분 포장이요.
주문과 함께 갓 짜낸 만두를 던져서 포장하는 센스. 오호라! 아, 근데 진짜 만두가 터지질 않는다.
야, 신기하게 던져서 담는데도 안 터져요.
저희 만두는 절대로 터지지 않습니다. 정말요? 한, 한번 보시죠.
정말 그대로다. 이렇게 세게 내리쳐도 터지기는커녕 탱탱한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경지에 오른 만두. 그런데 보여줄 것이 이게 끝이 아니다.
저는요, 제 조카가 민, 민피는 한 백 장을 깔아놓고 그중에 찾으라도 찾을 자신 있습니다.
과연 진짜일까? 자, 바로 확인 들어갑니다. 비슷비슷한 만두피들을 모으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가 민 피입니다. 내려놓겠습니다.
조카가 민 만두피를 올려놓으면 준비 끝!
보세요. 제가 만든.
자, 얼핏 봐서는 전혀 구분할 수가 없는데 과연 찾을 수 있을런지? 느낌 같고 호흡 같고 만두피를 어, 느끼던 삼촌. 바로 그때!
여기 있네요.
제 손이 말해주는데 이거예요. 비슷하게 흉내를 많이 내는데요. 제 조카 피는 가운데 이 부분이 볼록합니다. 이게 바로 터지지 않는 만두의 첫 비밀입니다.
드디어 밝혀진 비밀 하나. 밋밋한 일반 만두피와는 달리 가운데가 유난히 도톰한 터지지 않는 만두피. 가장 잘 터지는 가운데 부분을 볼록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바로 포인트라는 말씀. 게다가 삼 밀리미터 정도의 일반 만두피와는 달리 터지지 않는 만두피는 일 밀리미터가 채 안 된다.
왜 가운데를 두툼하게 해야 되냐면 만두 속이 들어갔을 때 피가 만두 피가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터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운데를 도톰하게 미, 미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직접 만들어보자. 우선 밖에서 안으로 밀기. 하나, 둘, 셋, 네 번. 단 네 번 만에 터지지 않는 만두피 완성!
오른손으로 하나, 둘, 셋, 넷. 왼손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데
아셨죠? 만두 빚을 때는 이것만 기억하세요. 속 꽉꽉 넣어주고 하나, 둘, 셋, 넷, 꾹. 아셨죠? 꾹. 네 번 밀고 꾹 누르면 빗살 무늬가 일정한 예쁘고 터지지도 않는 환상의 만두 완성! 그렇다면 터지지 않는 만두, 과연 그 맛은 어떨지? 아유, 어때요? 맛있나요? 맛있어요? 아유, 좀 궁금하다. 아, 대답 좀 해보세요.
얇으면서 야들야들하고 쫄깃쫄깃해요.
맛까지 일품인 터지지 않는 만두, 그 속에 숨겨진 마지막 비밀이 하나 더 있었으니 바로 이분이 그 비밀의 열쇠를 쥐고 계시다는 터지지 않는 만두의 창시자. 만두계의 살아있는 전설답게 환상의 손놀림을 구사하는 고수 중에 고수. 반죽에 지금 뭔가를 넣기 시작하시는데 터지지 않는 만두의 마지막 비밀은 바로바로 여기에 있었다.
강력분과 분유가 들어갑니다. 분유요? 예, 분유가 들어가야 예. 그 강력분하고 만났을 때 찰지고 고소한 맛이 납니다.
이렇게 퍼펙트한 비밀에 터지지 않는 만두. 이 비밀을 전수받은 후계자들은 전국에 걸쳐 일 대부터 사 대까지 총 여덟 명이 있으니 그 스승의 그 제자라고 속도는 물론 박자까지 똑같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꾹! 나이와 경력에 상관없이 만두 빚는 모습 또한 역시 똑같다. 한 달에 한 번은 꼭 만나서 만두 빚기 실력도 점검하고 새로운 만두 개발도 한다는 만두의 달인들. 자, 기계로 찍어낸 듯 똑같은 만두가 보이십니까?
정말 세 분이 각자 빚은 거 맞아요?
누가 싸든지 다 똑같습니다. 만두 모양이. 그래가지고 뭐 상표가 필요 없다고 그래야죠.
진정한 만두 고수들. 오늘은 기네스북에 올릴 만한 가장 얇은 피로 만두 빚기를 연습 중이라는데 글씨 비치는 건 우습고 영 점 일일 밀리미터 신문 두께와 비슷하기까지 한 만두피. 호호, 영 점 일육 밀리미터. 아무리 얇아도 속은 꽉꽉 채워야 제맛. 터질 염려는 붙들어 매시고 하나, 둘, 셋, 넷 꾹 빚어주시면은 얇은 피만두 완성! 그 다음은 섬세함 기르기 운동으로 일 센티미터 반죽으로 초소형 만두 만들기에 도전하는 달인들. 크기는 작아도 방법은 같다. One, two, three, four. 가운데는 역시 볼록. 속도 꽉 눌러 넣어주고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꾹. 손톱만한 만두 만들기 성공! 보통 만두와 비교해봤을 때 약 이십오분의 일 크기. 하하, 정말 대단하다. 하지만 만두는 쪄봐야 한다. 푹 쪄도 과연 터지지 않았을지? 초소형 만두는 벌어짐 없이 성공! 작다고 얕보지 말라. 꽉 찬 속 있을 건 다 있고
아니죠?
속이 훤히 다 비치는 얇은 피만두도 무사귀환.
이렇게 얇아도 터지지 않습니다.
왜?
그 어떤 상황에서도 터지지 않는 만두. 한치의 빈틈도 없이 속도 꽉꽉 차있다. 그렇다면 이 비밀들만 알면 누구나 터지지 않는 만두를 빚을 수 있을까?
그렇죠. 만두 만들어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만든 적 있죠. 내 주부생활 몇 년인데요.
이십오 년차 주부와 중학생의 도전.
그렇죠. 네.
의외로 손쉽게 만들기 시작하는 두 사람.
네. 약간 덜 들어가서 그런 건가?
모양 또한 만두 고수들이 빚은 것과 별반 다르질 않다.
야, 저렇게 비법 가르쳐 주셔도 되나?
근데 문제는 이제 안 터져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하나. 정말로 터지지 않을까?
아무나 따라하는 게 아니죠.
일단은 벌어짐 없이 매끈한 모양은 그대로인데 아무리 젓가락으로 집어서 인정사정 없이 떨어뜨려 보아도 오호, 탱탱하기만 한 만두. 터지지 않는 만두 만들기 대작전 성공! 기억하세요. 강력분과 탈지분유로 반죽하고 네 번 밀고 꾹 누르면
누구나 터지지 않는 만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
만두피를 잡으시고 자, 만 바닥에 밀가루를 좀 뿌린 다음에
네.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돌리고 돌리고
아. 돌리고
돌리고
자, 한 박자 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야, 처음 만드는데도 다들 너무너무 쉽게 잘 만드세요. 네, 오, 잘해요.
어, 지은 씨가 역시.
박지은 아나운서 잘해요.
저도 시집 가야 되잖아요.
아.
이렇게 하면 된 건가요?
너무 작은 거 아닙니까?
선생님께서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네, 잘 한 건가요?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조금 흠잡을 때가 있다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두소를 한번 또 넣어볼까요?
예, 만두소는요.
네.
예, 적당한 소를 이 만두 제 조카가 밀었던 요 가운데 두툼한 부분에 맞춰가지고 넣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넣으시고요.
네.
하나, 둘, 셋, 넷. 요 마무리.
꾹.
Slow slow quick quick.
네. 하나,
하나, 둘, 셋.
야! 너무 무지개색이야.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자, 자, 자.
자, 자, 장정 씨 받아보세요.
터질 거야.
아유.
오! 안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아?
예.
어? 아!
아, 이게 맛도 좋아야 되거든요.
어, 그렇죠. 어. 어. 왜요? 맛이 이상해요?
어.
언제 터졌는지 모르겠어.
아, 그 정도예요?
찐만두는 뭐 안 터지는 게 이해되지만 전골은 백 퍼센트 터져요.
전골이
전골은?
아유, 전골은 터져요.
전골은 터진다?
네, 터져요.
전골.
전골은 국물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터지기 쉬울 거예요.
전골 전문가 이쪽 모시겠습니다. 예. 전골은 쉽게 터지지 않아요?
밑에 깔려가지고 아주 푹
제일 밑에 있는 거.
푹 익은 걸로.
네.
어우, 맛있겠다.
또 혼자 드십니까 이러면서?
또, 또.
아, 전 다른 사람입니다.
아니, 아까 저희 했잖아요.
그러면 자, 우리 강자매 중에 예, 자, 한번 살짝.
어우, 이쁜 척 먹는 거 봐.
음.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속이 정말 가득 찼는데 내가 어금니를 한 세 번 정도 씹어, 씹어야지만 터지네.
와. 아니, 여러분, 아니 여러분 이거 이거 깔끔해.
정말 맛있어요.
너무 깨끗해. 야, 어쨌든 어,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일급 비밀을 확인을 했는데요.
네.
네. 맛만 보고 끝낼 게 아니죠.
그럼요. 우리가 무슨 요리 프로인가?
그러니까요.
만두 뭐 안 터지고 신기해. 뭐 맛있어. 하지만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죠.
맞습니다.
함께 외쳐볼게요. 청기누설
일급 비밀.
과연요.
네, 얼마가 나올까요?
십만 원, 이십만 원, 삼, 사, 오, 육, 칠.
네.
자, 다음 제보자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그룹입니다. 그룹.
네.
가족이 다 나오셨어요.
단란한 가족이에요.
예.
예. 가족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인이고요.
네.
부인이요?
예. 여, 태훈이, 어, 딸내미 여, 다혜입니다.
저 죄송하지만 어디서 고향이 어디서?
울산입니다.
아, 울산에서 오셨구나.
아, 보기만 해도 이거 무뚝뚝하신 가운데 좀 정이 묻어나죠?
가족 소개해달라니까 예.
네.
부, 부인이고요.
여기 아들.
아들.
딸내미. 네.
아니 근데 지금 어, 이름표를 보니까 외발 자전거 가족이라고 하면은 혹시 뭐 인천 동춘동 쪽에 사시면서 그 과거 대한민국을 대표했던 동춘 서커스에 이렇게
가족은 그 외발 자전거 가족. 아, 가족 서커스단.
그거구나.
그거네. 아.
그거구나.
아닙니다.
야, 요즘 서커스가 흔하지 않잖아요.
아, 아니세요?
예.
예.
저는
아닙니다. 바로 아닙니다.
그러면은 제보 내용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네, 카메라 보시고요.
우리 가족은 자전거를 탑니다.
오!